제발. 아, 맵, 맵이 이딴 거 걸려도 이딴 게 걸려. 아니. 아, 호그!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아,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아! 그, 호그 디바 하면은 우리 못 살아, 얘들아. 우리 그 좋게 좋게 방벽 하나라도 좀 넣어주면 안 될까? 제발! 제발! 제발!
오, 사, 삼, 이, 일.
아, 나한테 왜 그래.
공격이 시작됩니다.
나이스! 압도적 감사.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위도 오른쪽. 와, 씨발 뭐야? 아, 양심적으로 세 발 쳐맞, 세 발 쳐맞췄는데 이거 죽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중에 헤드가 두 대인데?
남은 시간 십 초.
아!
일 라운드 종료.
제발 나한테 왜 그래?
점수 영 대 영.
나한테 왜 그래 진짜.
공수 변경.
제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표를 남겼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패배.
다이아 강등전이네. 레전드야.
신이시여, 경쟁의 신이시여, 옵치의 신이시여, 제발 저희를 굽어 살피소서. 신이시여, 제발요, 제발, 제발요.
하도록 시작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믿겠습니다. 저는 씨발 금화구간을 쳐와가지고 못 믿어요, 여기 있는 딜러 애들. 야,
우리 외국인이야? 뭐야?
깜짝 미국 서버에서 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그거 누구지, 그거. 야, 그거 무진이한테, 무진이한테 있잖아. 그거, 이거 한 번 더 돌리고 있어라 말 좀 해줘. 겐지를.
이 새끼들 왜 영어를 쓰...
에이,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친구들, 트레이서 개피야. 뒤졌다. 오케이. 메인원. 아, 무진이한테 말해줘, 현민아. 아, 라인 붙는다.
아이, 걱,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힐미!
엔엔엔엔엔엔엔엔엔. 아, 씨발, 파라 새끼 뭐야.
파라 안 보냐? 파라 안 보냐 얘들아.
와이, 파라. 아이고. 돌진 애가 아무도 없는데?
얘들아. 맥크리가 떡하니 있는데.
아,
뭐 파라 보자 얘들아.
하나 뚫고 왔어.
파라.
파라 몇 개가 봐주겠지, 뭐.
아, 저 파라가 너무 거슬린다.
파라 보는 중. 파라 거. 아.
힐미, 힐미.
원숭이 컷.
야, 이거, 오! 엔터프라이즈 뭐야? 이하고 싶어, 이거.
그냥 우리가 피지컬이 딸리는데.
생각했는데, 트레이서, 뒤에 있잖아.
아니 맥크리를 해봐요.
야, 아무도 트레이서 같은 거 안 보죠.
맥크리 맥크리.
근데, 야, 이분 이십사 뚫으면 별로 안 친한데? 아, 거기 와봐, 좀만.
아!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원숭이 개무리했다. 원숭이 컷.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한다. 뛸게, 지금. 아, 라인부터, 라인, 잠깐만. 라인 하나, 하나.
위에 아나를 봐야지. 아나 개피.
어이구, 나 이거 물렸다. 미안해, 얘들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할만해. 불이부터, 불이부터, 힐러부터. 나이스 메르시.
브리컷 다 잡아줬어 진짜.
와, 씨발, 나 하울.
다 잡아줬어.
나이스.
어디까지 해줘야 돼?
하나, 아, 씨. 아, 씨발, 이 새끼 뭐, 이거.
만카이!
이 새끼 아니야, 진짜. 하는 거 보고. 내가 다른 거 깨울게, 겐지.
힐러 다 짤이야, 힐러 다 짤이야!
맞아, 이거 다. 겐지 안에 개피야. 라인 궁 쓸라 한다.
씨벌놈 잡아봐라.
겐지 점프해봐.
기다려, 기다려봐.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헤이, 점프했어, 점프했어.
겐지 개피. 겐지 궁 쓸라나?
컷.
나이스. 윙석에, 윙석 개피, 윙선. 윙선.
브리바, 브리바, 포커싱 변경, 타겟 변경, 타겟 변경.
브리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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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테.
오케이? 불포타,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씨.
야, 라인 힐 밴 압박해야지, 압박해야지, 힐 밴이라니까.
라인 궁 쓴다. 자, 뛸게. 야, 브리, 브리, 브리. 누가 공부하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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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오케이, 수면 뺐다.
아나 피.
어! 어, 씨발, 망치하고 같이 박네.
씨발, 이걸 못 잡나? 아까지, 아나까지 커. 두 명 잡았어, 두 명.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이따 내가 때리면 개피인 거 알지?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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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머, 애니머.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둘 컷.
컷!
야, 겐지원, 우리 지금 중.
만카이! 딱 컷!
가자! 나이스! 야, 왜 있어, 왜 있어, 왜 있어, 애니머, 애니머, 애니머.
걔 잡아, 걔 잡아, 그 새끼 잡아!
야, 겐지, 겐지 개피, 겐지 컷! 야, 트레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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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트레저 봐.
일단 둘 컷, 셋 컷, 아주 좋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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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르르 디바.
씨발, 트레저를 누가 못 잡아, 이걸. 뭔가 누가 못해. 아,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좋은데?
안 되지.
아, 야, 쓰면 안 돼, 쓰면 안 돼, 쓰면 안 돼, 쓰면 안 돼.
하나 본다. 안될 것 같은데, 이거?
힐러 둘 다.
뽕, 뽕미, 뽕미.
하나 문중이야. 아, 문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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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야,
일단 둘 컷이야.
뭐야, 다 했다, 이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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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컷. 다 컷. 뭐 있어, 뭐 있어. 야, 디바, 디바, 디바 컷.
나이스!
디바 이거 존나 이겼다잉, 방벽. 살면서.
원숭이 픽 빼고.
윈스턴 궁 썼다.
힐이 안 빼고 줬는데.
겐지 물고 있어, 지금 겐지. 겐지 반피야, 겐지 반피야, 겐지 반피야, 겐지 개피야, 겐지 개피야. 어, 나이스.
나한테 그냥 방어구 하나만 던져놔봐.
겐지 컷.
방어구, 방어구 하나만.
하나 좀
개느시, 개느시. 화물 비벼, 말했다.
아, 비비네.
아, 좀 죽어라, 좀. 야, 힐러 다 짤이야, 힐러 다 짤이야.
트레몬, 트레몬 이 층에, 이 층에 트레몬, 트레, 트레 이렇게 다 이렇게 뺐어. 트레 개피. 아, 나 씨발, 트레년. 우리 화물은 나온다, 아니네. 내 막턴이다. 앞에 겐지 뭔가? 어. 일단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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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안 돼!
어.
먹으면 안 돼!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만, 이거 일단. 되나, 이거?
아! 아, 제발! 제발! 아!
아.
까비. 나가자.
최고의 플레이. 대명 동시 처치.